네, 강프로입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연휴 기간이기 때문에 미증시와의 연계된 내용으로서 금요일날 시장을 한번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걸 보셔야 됩니다. 자, 주말을 지나고 나니까 미증시가 폭락을 했습니다. 나스닥 선물 기준에서 많이 떨어졌을 때 저가죠. 마이너스 오 퍼센트까지 떨어졌고, 그리고 종가 기준에서 봤을 때는 마이너스 삼 퍼센트 정도 하락해서 마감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새롭게 시장이 열렸는데 일단 반등은 하고 있어요. 근데 반등은 하고 있, 있는 것은 맞지만 반등이 나오는 그 상황 안에서 우리가 너무 많이 빠진 이후에 반등이 나오고 나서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 그 부분에 대해서 첫 번째로 봐야겠고, 그리고 한 가지 더 중요한 건 이걸 보셔야 됩니다. 중국에서 에이아이로 도전을 한 겁니다. 일단 미국에서 일 등인 것은 너무 당연합니다. 근데 중국에서 도전한 것이, 야, 미국에서처럼, 그쵸? 미국에서처럼 이렇게 많은 돈을 투입하지 않더라도 미국에 준하는 성능을 낼 수 있어. 그럼 만약에 중국 쪽으로 엔비디아의 지피유나 이런 것들이 원활하게 흘러 들어갈 수 있는 환경이 되었다면 어떻게 됐을까? 그쵸? 이런 상황이 되었다면 상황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부분들이 발생을 했느냐, 정확하게 제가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엔비디아는 일단 십칠 퍼센트 정도 하락 구간이 발생을 했고요. 그리고 뉴스케일 파워 있죠? 뉴스케일 파워의 주가도 굉장히 큰 폭으로 떨어졌습니다. 이십 퍼센트 이상 떨어졌어요. 왜 그러냐면 엔비디아 지피유를 구동하는데 막대한 전력 소모가 들어갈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여기에 맞춰서 엔비디아 지피유가 계속 사용될 것이기 때문에 뉴스케일 파워의 주가가 이십사 년도에 엄청나게 많이 올라갔었던 겁니다. 거기에 맞춰서 두산 에너빌리티도 늦었지만 강세를 보이고 있었던 이유가 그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런 부분들이 우리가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딥시크가 만약에 미국을 다 집어삼킬 정도로, 그쵸? 에이아이 패권을 중국으로 다 가지고 올 정도로 이 상황을 미국이 과연 가만히 두겠느냐. 전 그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에이아이에 대한 투자가 직접적으로 더 투입이 될 수밖에 없는 환경이 조성됐다. 자, 독보적인 일 등이라면, 그쵸? 무리한 투자를 할 필요가 없어요. 근데 이 등이 바짝 붙어서 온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빨리 해야 되겠죠. 그쵸? 자, 그리고 지난주에 트럼프가, 그쵸? 소프트뱅크 회장 손정의, 손정의와 에이아이의 아버지라고 불려야죠. 오픈 에이아이의 씨이오 샘 알트먼을 같이 데리고 나와서 사 년간 칠백조 원을 투자하겠다. 스타게이트. 그리고 이건 오픈 에이아이에서만 사용하도록 만들겠다. 이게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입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걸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딥시크 관련된 내용이 주말 기에서 터지고 시장에 충격을 줬는데 샘 알트먼과 트럼프와 그리고 손정의는 과연 이 내용을 몰랐을까요? 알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쵸? 우리가 그냥 시장에 적용되는 시점에서 이렇게 판단을 할 뿐이지 이걸 모르고 나서 칠백조 투자를 사 년 동안, 말이 칠백조지 칠백조 투자가 아니 이게 웬 말입니까? 트럼프 취임하자마자 이런 얘기가 왜 나왔겠어요? 이걸 과연, 그쵸? 과연 그냥 뭐 중국에 먹히는 이런 상황으로 봐야겠느냐. 물론 다른 시각이 있는 것도 맞습니다. 하지만 미국에서는 가만히 있지 않을 거다. 그리고 미국에서도 투자를 지속적으로 해왔기 때문에 이제는 멈출 수 없는 구간까지 들어왔다는 점. 그렇기 때문에 오늘 미증시가 반등을 하는 건 단순히 기술적 반등에 지나지 않습니다. 어저께 너무 많이 빠졌고, 그리고 빠지는 과정에서 제가 분명히 이야기를 드렸어요. 딥시크 관련된 충격은 있을 거다. 그리고 뉴스케일 파워 같은 경우에도 하락폭이 굉장히 크게 도드라지게 나올 수 있지만 이런 부분들이 한국 연휴 기간에 맞춰서 하락 구간이 다 끝날 거다. 그리고 오늘 그런 움직임의 첫 번째 단계가 진행되고 있는 겁니다. 오늘 반등하면 내일 같은 경우에 가격을 버티거나 뭐 등락 구간이 조금은 더 발생할 수 있지만 이런 구간에 맞춰서 매수 타점을 잡아야 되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건 엔비디아의 주가입니다. 그쵸? 엔비디아의 주가 그리고 뉴스케일 파워의 주가입니다. 자, 지금 시간이 이십구일 한 시 십구 분입니다. 그리고 엔비디아의 주가가 반등은 하고 있지만 그렇게 크진 않아요. 자, 엔비디아의 주가가 어저께만 보더라도 굉장히 큰 폭으로 떨어졌습니다. 자, 그 실제 하락폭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엔비디아의 주가입니다. 어떻습니까? 자, 어저께 보면 여기 보세요. 십칠 퍼센트 떨어져서 끝났습니다. 장중에는 십팔 퍼센트까지 하락폭을 키웠고요. 그리고 이런 부분들이 만약에 한국의 연휴 기간이 아니었다면 큰 충격을 줄 수 있었어요. 근데 다행히도 한국은 연휴 기간이고 제가 주말 첫 번째 영상에 분명히 올려드렸죠. 한국의 연휴 기간인 것은 다행이다. 근데 지난 금요일부터 제가 누차 말씀드려왔었던 것은 미국이 최소한의 이격 조정, 그쵸? 조정 구간에 들어가야 된다. 트럼프 취임 이후에 강세 구간이 충분히 있었고 그 전부터 강한 움직임을 보여왔었기 때문에 반등 이후에 그쵸? 이격도가 발생했고 이격을 좁혀야 되는 과정에서 딥시크 충격을 맞으면서 조정을 크게 키워냈지만 이 조정 구간은 일시적인 요인이 될 수밖에 없다는 점, 그리고 여기에 맞춰서 더 강한 투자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이월 달이면요, 엔비디아의 실적이 나옵니다. 그리고 엔비디아의 실적은 자, 십일월 이십일 날 첫 번째 나왔는데 그때 나왔었던 가격이 백사십오 불 정도예요. 딥시크가 아니었다면 여기서 뭐 큰 변동은 주지 않았을 겁니다. 뭐 크게 뭐, 뭐 실적 나오기 전에 올라가거나 그런 부분들이 없었을 거예요. 이 가격대를 유지하는 구간이 계속됐을 거고, 지금은 어때요? 실적보다 월등히 낮은 가격대를 유지하고 있다. 여기서 추가적으로 내릴 수 있는 환경은 조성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되는 부분은 앞으로 본격적인 투자가 오픈 에이아이 발로 시작이 될 거고, 그건 엔비디아의 주가에 당연히 호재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뭐가 필요해요? 전기가 필요할 수밖에 없죠.
뉴스케일 파워의 주가는 그쵸, 지금 가성비 에이아이예요. 딥시크가. 그렇기 때문에 뉴스케일 파워의 주가가 충격을 받은 건데, 이 충격을 받은 게 단기간에 너무 많이 빠졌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우리 연휴 기간 끝나기 전에 조정을 끝 마칠 거고, 이 부분에 맞춰서 우리가 타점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가 중요한 거지, 여기서 어떤 의미를 가지고 이제 시장 끝났다, 중국이 다 먹었다 이렇게 보진 않을 거 아닙니까? 자, 에이아이 시대가 끝났다, 에이아이는 버블이다, 이걸 따지기 전에 우리가 이걸 보자고요. 에이아이를 중국이 먹었을 때 어 그러면 앞으로는 중국이 지원이 되는 건가? 이거를 미국이 그냥 가만히 두고 본다고요? 트럼프 인재 취임 초기인데? 그쵸? 우리가 이걸 생각해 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한국이 연휴 기간인 건 정말 다행이지만 연휴가 끝나고 나면 적극적으로 매수해야 되는 그 타점을 잡아야 된다. 지금 말씀드린 이유 때문에 미국은 어쩔 수 없이 발등에 불이 떨어진 겁니다. 딥시크에 대한 성능은 굉장히 뛰어나요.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건 미국이 투자했었던 자금보다 훨씬 더 싼 가격으로 이걸 만들어냈다는 점이 중요한 거예요. 물론 이게 뭐 미국에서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뭐 중국에서 뭐, 뭐 그래도 뭐 어떻게든 구해가지고 에이치백을 오만 대 이상으로 만들었다. 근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미국에서 만든 것보다 훨씬 더 적게 들어간 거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은 중국에서 아직 밝히지 않고 있죠. 얘기는 하나입니다. 미국에서는 가만히 있지 않은, 어쩔 수 없이 돈을 부어야 될 수밖에 없다. 그러기 위해선 전력 소모가 늘어날 수밖에 없고, 여기에 맞춰서 우리는 타점을 잡아야 된다. 그쵸? 그리고 미증시가 반등하는 것도 제가 충분히 이야기를 드렸고, 이런 부분들을 소통방에서 꾸준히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미증시도 반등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고요. 그리고 이 내용을 보더라도 자, 어, 나스닥 선물 지수를 한번 볼게요. 나스닥 선물 지수를 한번 보면 지금 현재 시간입니다. 이 내용을 보면 영 점 구 퍼센트까지 상승이 나오고 있고, 이런 부분들을 제가 애초에 이야기를 드려왔어요. 자, 내용 보시면 어때요? 영 점 구 퍼센트 정도 상승 구간에 있죠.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쭉 이렇게 보시면 제가 미국장이 시작하고 나서 바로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미국 장 시작하자마자 하락 중이다. 엔비디아 등 모두 약세 구간에 있고요. 하지만 밑에 어때요? 열한 시 오십사 분에 매수 구간이다. 오늘 미증시 반등은 크지 않고 많이 반등해봐야 일 퍼센트 정도, 어저께 삼 퍼센트 정도 빠졌기 때문에 오늘 하루에 돌리는 건 어렵다는 거죠. 그리고 오늘 반등을 했을 때는 또 등락 구간이 존재할 겁니다. 그리고 장중에 오 퍼센트 정도까지 하락 구간이 발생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고려한다면 등락 구간은 있을 수밖에 없다. 하지만 이격을 좁히는 조정에 지나지 않는다. 그런 부분들을 이야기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내용 보시면 한국 연휴 전 미국 시장은 강했기 때문에 조정이 마-, 많이 필요했고 지금 조정을 받는 중이다. 금요일까지 미증시 조정은 끝난다. 한국의 주도주는 계속 동일하고 조선, 바이오, 원전, 로봇. 로봇도 어디랑 연결이 되죠? 에이아이. 그쵸? 그리고 이런 부분들을 제가 연휴 직전에 이야기를 드렸어요. 명절 연휴 동안 미증시도 이격 조절을 끝낼 거다. 미증시 특이점 있을 때 공유하겠다. 그런 부분들을 공유를 해드린 거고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점. 그리고 미증시는 여기 제가 장 시작하자마자 나왔었던 하락 구간에 맞춰서 지금 시간에 반등 나오는 부분을 보면 영 점 칠 퍼센트 정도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거든요. 이런 부분을 고려한다면 지금 충분히 반등할 수 있는 구간에 있다는 점, 그리고 반등하는 구간에 맞춰서 이격 조정을 한국 연휴 기간이 끝날 거고 금요일부터는 두산에너빌리티의 등락 구간에 맞춰서 이제 드디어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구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타점에 대한 부분은 제가 누차 이야기를 드려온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이런 부분들을 소통방에서 이런 식으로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게 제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예를 들어서 그래요. 저는 주가는 무조건 선반영한다고 이야기를 드리거든요. 미국 시장도 마찬가지고 한국 시장도 마찬가지고 두산에너빌리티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선반영하고 있는 움직임이 나왔고요. 이런 부분을 내가 가격만 보고 매매를 했을 때 여기 쭉 보시면 자, 삼 거래일간 십 퍼센트 수익 낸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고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한화오션 현재 오십 퍼센트 수익 중이다. 그쵸? 이런 부분들을 제가 쭉 올려서 보시면 어때요? 한화오션 매수 타점 확인. 그쵸? 십이월 삼십일 날 제가 매수를 같이 하자고 말씀드린 내용이 있습니다. 이런 것처럼 두산 에너빌리티도 금요일부터는 매수 타점 공유가 나갈 거고요. 소통방에서 모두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고 제가 입장 링크를 공유해 드릴 수 있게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제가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고요. 모두 무료로 진행하고 있고 소통방에서 진행하는 내용에 대한 성과, 그쵸? 실제 성과에 대한 부분은요. 여기 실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실제 제 계좌에서 진행된 내용이고요. 제가 여기 조회를 눌러서 보여드리면 정확하게 상승이 확인된 이후에만 공략을 한 결과 수익 구간은 단기간에 오십 퍼센트대 수익 구간까지 늘어날 수 있다는 점, 모두 다 주식시장의 특성, 신고가 주도주를 공략했을 때, 즉 가격을 확인했을 때 이런 정도의 매매가 가능하다는 점이 있고, 그리고 원전 관련된 종목군들을 매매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두산이나 이런 종목을 볼 때도 상승하는 구간에 매매를 꾸준하게 진행한 결과 십사 퍼센트대 수익 구간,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죠. 여기 어 최근에 강세를 보였었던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도 실제 내용을 보면 한화오션입니다. 자, 내용 보면 어때요? 상승하는 부분에 공략을 한 결과, 그쵸? 단기간에 사십오 퍼센트, 그리고 현재 보유하고 있는 물량은 오십 퍼센트 정도까지 수익 구간이 커져 있다는 점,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은 트럼프 코멘트를 확인한 이후에 들어갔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정도의 수익 구간 확인하고 매매하는 것만큼 중요한 게 없다는 거죠. 이 모든 내용들을 소통방에서 모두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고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가격을 잡는, 그쵸? 신고가 주도주, 즉 미증시가 아무리 어렵더라도, 그리고 미증시가 조정을 받더라도, 또는 한국 시장이 조정을 받더라도 어떻게 확인을 해야 되는지 그 이론적인 부분에 대한 내용은 여기 두산 에너빌리티의 단기 보유 전략 그리고 가격 전략 두 가지 내용인데, 단기는 이 주입니다. 이 주 동안 내가 어떻게 수익 전환 시켜야 되는가 그 부분이고, 이 주 동안 수익을 전환시키기 위해서는 여기 가격에 대한 이해 그리고 가격에 대한 이해가 되어 있어야 신고가 그리고 주도주에 대한 파악이 될 수 있다는 점에 주목하셔야 됩니다. 이 두 가지 내용도 모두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두산 에너빌리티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가격 전략 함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십이월 달 지나오면서 제 지난 영상을 봐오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분명히 일월 달에는 종목 장세가 진행이 된다. 자, 근데 일월 달에 정확하게 종목 장세가 진행이 되었고요. 그리고 조선주가 가장 강한 움직임을 보였죠. 조선주가 강한 움직임을 보였었다는 건 시세가 확인된 이후에 공략을 했기 때문에, 즉 확인된 차원에서 매매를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한국 시장의 연휴 기간에 어, 딥시크 관련된 이슈가 터지면서 미증시도 많이 어렵고 그리고 원전 종목군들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근데 두산 에너빌리티를 포함해서 에스엠알, 즉 뉴스케일 파워의 주가는 이미 확인이 되었다는 점, 조정 구간에 내가 어떻게 판단하는지에 따라서 금요일날 상황이 바뀔 겁니다. 그리고 두산 에너빌리티와 함께 이월 달에 같은 원전 종목군들 중에서 어떤 종목을 공략해야 되는지 제가 딱 한 종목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사 분기가 돼도 시장의 회복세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미증시는 계속해서 좋은데 한국 시장은 어려운 구간이 계속됩니다. 이 가운데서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사 분기 그리고 이십오 년 일 분기까지 주도할 수 있는 주도주를 준비를 해왔습니다. 같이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이런 부분들을 제가 계속 같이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일 분기와 이 분기 그리고 일 분기부터 삼 분기 지금까지도 강세를 보이고 있는 알테오젠과 같은 종목군들 다 제가 매매를 해왔었던 종목군들이고요. 최근까지도 매매를 같이 해오고 있습니다. 자, 저는 어, 가장 투명하게 공개를 하고 있죠. 제가 매매하는 내용들을 다 오픈을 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실제 제 계좌 수익률들이고요. 이런 부분들을 어떤 식으로 내는지를 이해하고 파악해야 되는 게 중요합니다. 자, 내용 보시면 에이치엘비 어떻습니까? 상승하는 구간에 매매한 결과 삼십일 점 구 퍼센트의 수익 구간 일월 달입니다. 그쵸? 이걸 제가 오월 달까지 매매를 꾸준하게 해왔고 마지막 매매는 유월 달에 끝냈습니다. 하한가 두 방을 피하고 다시 마지막에 그쵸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까지 이 부분도 확인시켜 드릴게요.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여기 오월과 유월 달에 매매한 내용인데 매수 타점을 두 번 잡았죠. 그리고 매도를 네 번 잡은 결과 삼십삼 퍼센트의 수익 구간 한 군데에서만 이렇게 나온 거고, 이 부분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 자, 알테오젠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알테오젠 딱 쳐보면 제가 여기 이월과 삼월 달 그리고 오월과 유월 달 그리고 구월 달까지 매매 구간을 꾸준하게 만들어 왔죠.
여기서 눌림목 구간을 한 번 더 준다면 다시 매수 구간을 잡을 예정이지만 지금은 사 분기 그리고 내년 일 분기까지 주도주가 어떻게 형성이 되는가, 그리고 어떤 종목을 잡아야 되는가, 그 부분이 중요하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요. 이 내용을 모두 수렴하고 있어야 된다. 이 세 가지 내용만 갖춰져 있으면 주식시장에서 나 혼자, 나 스스로도 꾸준하게 수익이 나는 주도주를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팔월 오일날 시장 폭락이 나왔죠. 미국의 경기 침체 우려감이 불거지면서 시장이 폭락이 나왔는데 그 시장 폭락 구간 안에서도 가장 강했었던 업종이 뭔가, 이 부분을 체크를 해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실적에 대한 부분은 미래 가치가 들어가야 되지만 이건 너무 당연하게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미래 가치가 좋아지는 부분. 근데 지금까지 실적이 조금 더 좋겠죠. 전 지금 당장의 실적은 그렇게 뭐 중요하게 보진 않는데 이번에 준비해온 종목은 지난 삼 개년 연속 순수익이 증가했다는 점 주목해서 봐야 되겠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 수급이죠. 그래야 단기간에 수익을 낼 수 있겠죠. 이건 뭐냐? 저점 매집봉이 꾸준하게 나오고 있는가, 외국인들의 미친 매집이 나오고 있는가, 이런 부분인데 이 종목이 뭐냐? 제가 이렇게 차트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내용을 간단하게 보셔야 돼요. 폭등 전에 꾸준하게 매집봉이 나오는가, 그리고 시장 폭락, 즉 시장보다 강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가. 여기가 팔월 달입니다. 팔월 달에 똑같이 폭락이 나왔지만 회복하는 과정에서 빠르게 회복 구간을 만들어냈죠. 제가 종목만 띡 던져드리는 게 아니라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대로 여기 소통방에서 어떻게 대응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가격대를 잡아야 되는지 이런 부분까지 제가 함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내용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시장에서 강한 종목은 제가 모두 참여해서 매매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왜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냐? 구간별로 달라진다는 거죠. 그렇죠? 내가 정확하게 바닥에 잡아서 이쪽에서 뭐 팔고 나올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이해하는 부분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책임감을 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다는 점. 자, 그러면 이 내용이 일 분기와 이 분기는 에이치엘비, 일 분기부터 삼 분기까지는 알테오젠, 그리고 사 분기부터 이십오 년 일 분기까지, 그쵸? 이 종목을 준비해 왔으니까 받아가셔서 모든 분들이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고요. 이 내용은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주도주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소통방 초대와 함께 사 분기 주도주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이 너무 어렵습니다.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정말 꾸준하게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주도주 내용을 반드시 파악을 하셔야 되고, 이 주도주를 가지고 매매를 하시면 충분하게 수익 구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뭐 허황되게 오십 퍼센트, 뭐 백 퍼센트 이런 식으로 이야기 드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을 꾸준하게 내가 실현시켜 갈 수 있는가, 이런 부분이 너무 중요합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도 제가 소통방에서도 이야기를 드리겠지만 이 종목 딱 받아가셔서 한번 경험해 보시면 완벽하게 주도주 매매만 하실 수 있을 거니까 이 내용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주도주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초대와 함께 주도주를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타점이나 그런 부분까지 함께 제가 공유를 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충분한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